사울은 아말렉의 진멸을 명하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였고 하나님은 다음 왕으로 다윗을 예선합니다. 어느덧 사울이 즉위한 지 이십 년이 지났고 이스라엘 나라는 강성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을 쳐서 모든 소유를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습니다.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도 살려주고 빼앗은 소유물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은 따로 골라 남겨둡니다. 이를 보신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시죠. 사무엘은 밤을 새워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아침 일찍 사울을 찾아가 그를 책망합니다. 라마로 돌아온 사무엘은 큰 슬픔에 빠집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다음 왕을 예선하였으니 뿔에 기름을 채워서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곳에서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폐하시고 새로운 왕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입니다. 사울은 왕이 된 지 이십여 년 만에 이스라엘을 향하여 내 백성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고 자신이 좋은 것을 취하였으며 하나님의 명령보다 백성들의 평판과 체면을 더욱 신경 씁니다. 그것은 자기 스스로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울을 대신할 새로운 왕을 준비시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두 번째 왕의 기준은 마음이었습니다. 작고 왜소한 다윗을 보며 사무엘조차도 왕이 될 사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선택하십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시고 사용하시는 기준은 그 중심입니다. 사람은 겉으로 보이는 것을 가지고 평가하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철저히 마음을 보시고 사람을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드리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사용하실 만한 진실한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의 마음만은 주님을 향한 진실한 고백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